네, 잘해야 되고 무조건 이겨야 되고, 네, 그게 막 뭐라고요?
이겨야 돼.
갑자기?
갑자기?
빨리 뛰어나! 이러면서 신기해가지고 막 옆에서 계속 말똥말똥 거리면서. 아, 지금은 좀 아닌 것 같아요, 제가. 오. <laughs>
본인한테 여러 가지 기록들이 있잖아요. 블로킹 일 위도 있고 최고 득점, 그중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<laughs> 기록이 있다면?
아무래도 센터니까 이 블로킹 상이 제일, 네. 저도 사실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할 거라고 생각을 또 못했었는데 신인 때부터 그렇게 혼나면서 막 했던 게 또 결과물로 나온 것 같아서 그 상이 좀 많이 뜻깊은 것 같아요.
음. 네. 그때 이천구 월드 그랑프리 대회에서 브라질의 그 선수 클라우디노 파비아나 선수를 보고서 좀 많이 연구를 했었다고 들었거든요.
네. 블로킹 이런 스텝이나 이런 블로킹하는 동작이 너무 세계적인 선수고 또 잘하는 선수니까 그냥 움직임을 좀 많이 유심히 봤던 것 같아요.
음. 네. 음.
뭐 이런 동경의 상대로 좀 많이 바라보기도 했고 영상을 자주 봤던 것 같아요.
음. 음. 해외 진출에 대한 양효진 선수의 뭔가 좀 생각은 그동안 있었어요.
어릴 때는 사실 나갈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언니, 연경 언니도 계속 나올, 나오게끔 저를 또 방향을 많이 이끌어줬었고, 제가 첫 에프에이 때 나가려고 했는데 대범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.
네. 음. 음, 음.
저 자신한테 조금 자신이 더 있었다면 나갔을 것 같은데 저 자신이 뭔가 아직 부족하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어. 아. 음, 음. 음, 음.
뭐 실패를 하건 잘하건 그런 거랑 상관없이 나가봐도 되는 건데
음. 후회돼요.
그때 조금 후회는 됐었지만 지금은 또 후회는 안 하는 것 같아요. 좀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그냥 약간 사는 게 그냥 다 비슷한 것 같고 <laughs> 너무 잘나야지만 또 인생이 아니고 그런 생각이 가끔 들더라고요.
음. <laughs> 네. <laughs>
생뚱맞지만 또 그래도 만약에 다시 돌아간다면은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었다면은 아, 나가보지 않았을.
네, 네. 본인한테 정말 가장 잊을 수 없는 대표팀 순간은 언제였다고?
저는 이천십이 년 네, 동메달 결정전.
음. 네.
아, 너무 기억에 남고 한동안도 그거를 떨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<laughs> 흥분?
아, 짜릿함, 흥분, 아쉬움.
어, 아쉬움.
올림픽이 처음이었고 또 런던도 제가 처음을 갔고 또 유럽이라는 걸 또 처음 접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
네.
그냥 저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밥만 먹어도 되게 좋고 그 숨 쉬는 그 공기도 다른 것 같고 그 어린 나이에 그 뭔가 새로운 게 너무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.
음, 음. 음. 이 런던 올림픽 선수촌에서 너무 멋진 선수들을 많이 봤다.
아, 그래서 더 재밌었던 것 같기도 해요.
<laughs> 그게
<laughs> 그때도 난리 났었어요.
음.
막 연경 언니랑 같은 방이었는데 다들 코비 브라이언트를 봤대요.
<laughs> 네.
선수촌에 원래는 안 들어오는 선수들인데 이제 한 번씩은 들어오거든요.
네, 네, 네.
구경하려고. 맥도날드 있었대요.
음.
갔는데 없는 거예요, 가고.
네.
언니도 되게 성격이 막 그렇잖아요.
어, 그쵸.
네, 적극적이잖아요.
적극적이죠. <laughs> 응.
갑자기 언니가 창밖을 보더니 저기 코비 브라이언트 가는 것 같다고, 야 빨리 뛰어나와!
예, 예, 예.
이래서 <laughs> 막 뛰어나갔어요. 그래서 골목을 막 어딘지도 모르는데 언니가 가자는 대로 막 어딜 막 뛰어갔어요.
예. 예.
정말 그 엔비에이 선수들이 무리가 저기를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.
예. 네.
너무 좋아가지고 막 가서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되냐고 해서 막 찍고 오고, 아, 르브론 제임스랑 찍었어요.
예. 예, 예. 예. 아, 찍 와, 그,
그때는 네, 코비 브라이언트가 없어가지고 못 찍고, 너무 좋아가지고 막 신기해가지고 막 옆에서 계속 말똥말똥 거리면서 네, 막 언니 때문에 봤다면서 막 <laughs> 그 언니 또 야 봐라 내가 따라오라, 따라오라기 잘했지 이러고 막.
아, 네. 네.
그때가 이십 대 저희 중반이니까 얼마나 네, 생각한지 그런 거 하나도 없죠.
네. 한지 모르고. 이제 팀 끝났잖아요.
네.
네, 그분이 이제 백수네요.
아, 맨날 그래요.
네.
나 어디 좀 데려가 쓰라고. 돈 뭐 일억만 주면 뭐 한 달 언니 제 연봉에 뭐 얼마를 줘야 되냐고 막. <laughs> 약간 되게 고액 고용을, 네, 네.
네. 고요, 고액 연봉자. <laughs> 만나기로 했어요?
네, 봐요, 네.
네, 어, 어, 내일, 내일 봐요?
아마 아니요. 그런, 뭐 그런 게 저희 정해놓진 않고, 네, 그렇게 만나고 단체 모임은 대표팀 모임이 있어요.
아, 그게 뭐 시간 되냐 이러면 만나는 거고. 어, 아, 네.
런던 처음으로 지금 네, 추진해서 만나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.
아, 아, 런던. 오, 재밌겠다. 예.
네.
<laughs> 예. 아, 연봉 계약했어요?
아니요, 아직 계약 안 했어요.
아, 아직 몰라요.
네.
그래서 사람들 연봉 퀸이 과연 누굴까?
아,
<laughs> 지금까지 이제 계속해서 연봉, 예, 퀸이었는데 기록은 아니지만 그런 게 또 하나 의미는 있는 거니까.
네, 네, 네. 네. 제가 칠 년 연속인가 네, 했잖아요.
칠 년 연속.
네. 사실 저는 그런 게 정말 크다고는 생각을 못 했었어요.
음, 음.
지금 한 것만으로도 근데 저는 되게 네, 좋고 감사한 것 같아요.
네.
나이대가 좀 있어서 그런가. <laughs> 네, 어릴 때는 막 누구보다 무조건 잘해야 되고 무조건 이겨야 되고, 네, 그게 막 안 그러면 막 오늘 막 잠 못 자고 막 이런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.
이겨야 돼. <laughs> 음. 음. 단점으로 얘기에 거론되는 예방 공격.
네, 외, 외발 공격이나, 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. 지금 특히 이제 그 대표팀 감독님은 그걸 또 원하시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약간 그런 고민 같은 건.
네, 네, 맞아요. 네. 프로 와서도 사실 처음 속공을 배웠고 학교 때는 이제 속공을 아예 배우지 못했는데 외발 이동 공격도 프로 와서 배웠는데 사실 신체 조건이 좀 따라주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아서 시도를 항상 해봤어도 뭐 이제 크게 또 부상이 오고 어느 순간에 단념을 했던 것 같아요.
아.
제가 못 가지는 거에 너무 갈증을 또 느끼면 제가 잘하고 있는 거에 또 놓치고 못할 수가 있으니까 내가 잘할 수 있는 거에서 더 그러면 더 열심히 한번 해보자, 정말 놓치지 않으려고 해보자, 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기사를 보면은 항상 장래희망 뭐 교수님, 뭐 교수님, <laughs> 어,
네. 아, 지금은 좀 아닌 것 같아요, <laughs> 제가.
아, 이제 교수 내려놨나요? <laughs>
약간, 네, 제가 공부를 할 거면 저 어릴 때까지만 해도 삼십 대 후반, 중반 이때까지는 운동을 사실, 네, 지금은 그게 이제 보편적으로 됐잖아요.
네. 네. 할 거라고 생각 못했으니까. 음.
그래서 아, 나중에 뭐 한 서른까지 뭐 운동하면 뭐 공부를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일단 운동에 최대한 열심히 하고요. 교수라는 직은 사실 뭐 일반 사람들도 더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뭐 논문도 열심히 쓰시는데 그런 거에 뭐 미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그냥 영어 공부라도 좀 <laughs> 네, 잘 해보자.
<laughs> 네.
어렸을 때도 계속 그 교수라고 이렇게 했어요.
아, 선생님이 꿈이었어요.
아, 네.
배구를 시작할 때도 선생님 하고 싶어서 배구를 안 하고 싶었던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아, 나는 그냥 무조건 장래희망, 난 당연히 선생님 할 거야 약간 이런 게 있었는데 누군가를 가르치고 네, 그런 게 또 성과가 나오고 이런 게 되게 재밌어 보이고 또 좋아 보여서 네, 선생님에 대한 이미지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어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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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르치고, 음. 네. 현대건설 프랜차이즈로 계속 가고 있잖아요.
네.
이 부분이 선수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좀 행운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첫 에프에이 때, 뭐 두 번째 에프에이 때 이럴 때까지만 해도 아, 언젠가는 당연히 팀을 옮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제가 또 선택을 한다면 또 현대에 있고 싶고 또 계속 현대건설에 있었던 이런 게 너무나 좋은 기억들이 많아서 또 구단에서도 항상 잘해주셨고
음. 네. 다음 시즌을 지금 가, 향해서 가고 있는 그 마음은 지금 어떤 상태인지.
네. 시즌을 되게 오래 뛰어보긴 했지만 또 매 시즌마다 또 감회가 다르고 또 시즌을 치르면 또 다른 상황들도 항상 있고 이제 그 상황들이 어떻게 될지는 예측을 좀 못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
하지만 이제 우리 팀 같은 경우는 지금 뭔가 새로운 출발이 될 수도 있는 경우라고 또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모든 팀들이 세대 교체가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
음. 음.
네, 우리 팀도 그래서 밑에 선수들이 되게 좋은 선수들이 많은데 또 성장을 하면서 또 더 올라가는 지금 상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, 선배 입장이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최대한 좋은 기량을 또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줘야 된다는 생각이 또 가지고 있고, 다들 이번에는 좀 성장의 발판이 됐으면 좋겠어요.
네.
앞으로가 더 미래가 아 정말 밝다 이런 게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이다영 선수가 간 이제 앞으로의 세터진 좀 걱정하는 시선도 있죠.
네. 아무래도 세터가 바뀐다는 거는 뭐 팀의 전략상으로 좀 많은 게 바뀐다고 세터의 역할이 가장 좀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이 드는데, 하지만 또 새로운 시즌을 또 해야 되고 또 앞으로 또 배구도 계속 해야 될 날들이 다 많은 선수들이니까 조금은 처음에는 어렵고 또 힘든 부분이 있어도 당연히 뭐 백 퍼센트 다 서로 잘 맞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맞춰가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, 이번에 좋았던 그런 퍼포먼스들이 뭐 내년에 그 거기까지는 안 나오더라도 그래도 한 단계 한 단계 조금 더 가까워지려고 다른 부분에서 더 채워질 수도 있는 부분이고, 또 저희는 또 팀 스포츠니까 그런 거를 좀 믿고서 하면은 그래도 좋은 결과가 따르지 않을까 네, 생각을 합니다. 그래요? 어, <laughs> 언니 <laughs> 잘 지내는 거는 알아요 막 이래요. <laughs> 혼자 지금 또 따로 나와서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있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밥도 잘 챙겨 먹고 또 조만간 봐요 언니. <laughs> 이영미의 셀픽쇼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하트. <laughs>